네, 안녕하세요. 저는 캠퍼스부 김성원 마을 셀목자 임태형입니다. 저는 이 시간 주님께서 여기까지 저의 삶을 이끌어 가신 것을 짧게 나누려 합니다. 먼저 저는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제가 처음 교회 나간 건 아홉 살 때였습니다. 집 근처에 있는 교회에서 전도를 하신 분이 교회에 나오면 멋진 선물도 주고 맛있는 음식도 준다고 해서 갔습니다. 처음 교회 갔을 때 율동을 하며 찬양을 하는 게 재미있었고 즐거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매주 교회에 나가게 됐고 교회에 나가는 것이 행복했습니다. 친구가 별로 없었던 저는 학교가 끝나면 매일 교회에 가면, 가면서 혼자 놀기도 하고 또 찬양을 하곤 했습니다. 그 해에 부모님을 전도하게 되었고 지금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렇게 중학교 때 방언을 받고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 주셨습니다. 이천십오 년 고등학교 이 학년 때에 같이 다니던 교회 집사님 한 분이 인천 주안에 위치한 웨딩홀에서 매주 목요일마다 예배드리, 뜨겁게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곳이 있다고 하셔서 한번 가서 예배드려보라고 했습니다. 걱정 반 기대 반으로 갔는데 처음 부르는 찬양이 있어서 조금 힘들었지만 기도와 말씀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매우 주님, 매주 주님께서 가라는 감동을 받고 매주 나갔습니다. 지금은 없어졌지만 인천의 부흥과 인천의 다음 세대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주나임 미니스트리라는 곳이었습니다. 현재 현, 선교 유학을 가신 박진영 목사님께서 대표로 있으셨고 이상 전도사님과 몇 명의 기도의 집 레위인들이 예배팀으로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처음, 처음으로 내가 사는 인천 땅을 위해 기도를 하고 다니는 고등학교를 위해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정말 예배가 정말 밤을 새도록 끝나지 않았으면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거기를 통해서 기도와 예배가 무엇인지, 중보기도가 무엇인지, 그리고 성령님의, 성령님에 대해서 많이 알았던 시간이었습니다. 그 해에 여름 Last Runner Conference 캠프 스텝을 섬기게 되면서 난생 처음 사박 오일 동안 다른 프로그램 하나 없이 오직 예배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밥 먹고 예배하고 말씀 듣고 기도하고 밥 먹는 것이 저에게는 조금 힘이 들었지만 더 주님께 나아갈, 나아갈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 기도와 예배를 더욱더 사수해야겠다는 생각을 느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티씨씨에 왔고 셀을 누리면서 저의 삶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나의 삶을 얘기하는 것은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고 창피한 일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초반 셀 모임 때 그때 성원 목자님이 저의 셀 목자였는데 한 주 잘 지냈냐? 별, 별 일 없었냐? 고 하면 저는 무조건 잘 지내지 않았어도 잘 지냈다고 했고 여러 일이 있었는데도 별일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한 주 한 주 지나가면서 저는 계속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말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말을 잘하고 싶어요. 도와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주님이 한 가지 픽처를 보여주셨는데 그것은 제가 어릴 적 말을 잘못 전달을 해갖고 부모님이 싸우시는 것을 보고 나는 그냥 조용히 지내야겠다는 내적 맹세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이것을 끊어달라고 기도를 많이 했었는데 주님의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느 날부터 제가 아무렇지 않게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즌 금요일 세 시간 돌파 기도회에 계속 나가는데 계속 주님이 캠퍼스를 위해 기도하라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을에 있는 캠퍼스를 검색해서 집에서 제일 가까운 대학교를 찾았는데 그게 한국외국어대학교였습니다. 지난주 수요일과 이번 주 수요일 학교에 돌아다니며 학교를 땅 밟으며 이 학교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작게 선포하고 방언하며 학교를 축복했습니다. 청년국 캠퍼스에 있는 모든 캠퍼스에 오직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선포합니다. 저는 현재 회사에서 근무를 하면서 군 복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특성화 고등학교를 다녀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현장 실습으로 공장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삼 년 동, 삼 년 정도 일을 했습니다. 부르심을 잘 몰랐기에 기도를 계속하면서 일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회사를 계속 다니면서 시간적 여유가 없, 없고 몸적으로 쉼이 필요했습니다. 퇴사를 하고 기도의 집 파트타임을 하면서 부르지, 부르심을 찾으려고 했고 사직서를 냈습니다. 사직서를 내고 이틀 후에 회사 총무과에서 열-, 전화가 왔습니다. 회사에서 이십삼 개월을 근무하면서 군복무가 인정이 되는 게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주변 분들에게 물어보니 열에서 아홉은 하라고 했고 이런 기회 없다고 빨리 그냥 하겠다고 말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고민 끝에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공익 판정을 받아서 계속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원하는 것을 못 갈 수도 있고 계속 기도하며 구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즌 오직 나는 죽고 오직 주님만 살, 주님만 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